맛있는 삼겹살 뭐라고 해야 돼? 이거 구이라고 해야 돼?
통삼겹, 통삼겹 구이?
통삼겹 구이? 예, 맛있는 통삼겹 구이입니다. 이게 뭐냐면 에어프라이어에서 오랜 시간 쭉 빼서 담백하게 다 기름은 쭉 빼고, 예, 기름은 쭉 빼고 고기는 담백해진. 보시면, 예, 윤기는 좀 없지만 담백한 맛은 되게 일품일 것 같아요. 지금 처음 에어프라이어 써서 처음 해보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. 지금 한번 음, 음, 한번 먹어볼게요.
우와!
저도 이거 에어프라이어로 한 거 처음이라서. 제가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조합은 이렇게 해서, 예, 쌈배추 올리고 고추 올리고 무말랭이까지 이렇게 제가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조합이에요. 먹어볼게요. 음,
엄마, 오대, 오대, 무대, 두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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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대.
음, 음. 수육을 할 때보다 <clears throat> 고기 맛이 더 많이 나고요. 그러니까 좋은 고기로 하면 맛있어요. 안 좋은 고기 하면 맛이 없, 되게 맛이 없을 것 같은. 음, 음, 맛있네요. 음, 고기가 좋은 거라서 맛있어요. 예, 예, 맛있게 드세요. 예, 백김치랑 이렇게 이렇게 해서 된장찌개까지. 예, 옆에 쌈도 있고. 예, 맛있게 드세요. 뿅.